아리랑. <laughs> 아리, 아리랑 하면 견금해지잖아 반박해봐. <laughs> 반박시 매곤노. <메고 넣어. 웃음> 아, 이렇게 날 묻어봤나? <laughs> <laughs> 여러분, 오늘은 여자가 가는 남자 노래방 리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X 축은 멋이고요 Y 축은 무드이고요이 데이터는 저희가 인근 20대 초반부터 중반의 여성분들에게 리서치를 해서 표로 만들어서 한번 컨펌을 받은 내용입니다. Y 축은 무드고 X 축은 멋이에요. 무드는 있지만 멋 없는 게 있고, 멋은 있지만 무드 가 없는 게 있어요. 검정색깔 맞춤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 알수 있는 거 있어요. 제일 싫어하는 게 고해 아닐까? 아 근데 고해는 엄청 옛날부터 국룰이긴 했는데 아직까지도 그럴 것 같아. 고해! 밑에 고해! 왜 밑에? 무조건 고해지. 어찌 합니까? 그게 뭐야? 어떻게 할까? 고해! 고해! 아! 아! 야, 이거 최악이지, 이거 최악이지. 아, 이거 최악이야, 이거 최악이야. 아, 용서해주세요. 엄마! 어, 되게 너무 싫어요. 부으면 안 돼. 금지곡이에요. 이건 직접 임자범님이 불러도 진짜? <laughs> 수습이 안 돼. 이런 노래를 비하는 게 아니라 너무 좋은 노래인데, 아, 이거는. 이렇소리전당 같은 데서 불러야 돼. 노래방에서 부르면 안 됩니다. 이 가사가 왜 미치지? 여자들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죠. 남자들은 노래방 가면 떼창하잖아요. 그래라. 최고인 거 뭔지 알겠어요. 말해. 어디서 배어 버르장. 그러니까. 나 겁나 멋있을 거 같은데 남자들 다 모여 가지고. 어디서 배어 버르장 머리. 네가 그래 안그래 하고. 어디서 배어 버르장 머리. 그래. 안 그래. <laughs> 아, 어디서 배어 버르장 머리. 그래. 그래. <laughs> 아, 그러네 <laughs> 아, <야, 이번엔 웃음> 몰라. 왜 몰라? 몰라. 뭐 저기는 안 돼. 이거 몰라? 랩을 잘안 들어. 멋시맨놈 버르장놈. <laughs> 전월 엄청 유명했는데, 저월에 축가로 되게 많이 불렀었는데, 그대라는 사치. 그대라는 사치는. 근데 <laughs> 뭐란단 말이야! 그림 같은 집이. 그렇죠, 어, 요 그림 같은 <laughs> 집이. 내가 그렇게 뻥짝처럼 불렀어요? <laughs> 그림 같은 집이 뭐 별거겠어요? 요즘 별거예요. 아파트 시세가 평균 9억이에요 별거죠. 뒷노래 살리는 사람 진짜 없거든. 뒷노래 노래방 가서 부른다. 용감한 사람이거나 무식한 사람이거나 둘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건 진짜 살리는 사람이 밖에 없을 것 같아서 인스타그램 부르는 친구들 몇명 봤거든요. 다 그지같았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허멋최고허허줄 <laughs> 뭐 알아요. 아리랑. <laughs> 아리 아리랑 하면 경허허허허한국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한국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 <laughs> 아 이렇게 날묻어갔나 아니, 랑 진짜 아니야? 아니네. w 옹 a 야어 n g h 옹 r 야 잘도 간다 옹 s 야 e go Ong here. Tell the l a 이완용, 이완용. g h 이완용? Ong 이 e r e Other she go. I'm not s u r 아, 힌트, 힌트, 힌트 없나? 아, 오른쪽 밑에 락입니다. 우리 동네 막대장이때 불렀던.. 어? 아 잠깐만 나 필요 없것 같은데? 남성 두 분이고 더 크로스? 맞나? 어! 더크로스에아 왜.. 왜 제목을 어렵게 지었어요 더 크로스! 제목 쉬워요. 제목 쉬워요? 네? 아더크로스에 Don't Cry 정답! So you don't cry for me 세월 지나도 남편하지 않아 Don't Cry 좋다! 따단 따단 따단. 근데 이 노래는 레전드긴 했어요. 근데 함부로 부를 수는 없었던 노래. 이런 노래는 예술의 전당 말고 홍대 놀이터에서 부르는 게 정말 많죠. 아대놀이아 네. 감이 안 와. 이딱올것 아, 같은데 들으면 무슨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맞아. 니까이럴것 같은데. 아티스트가 나올이에요. 나올? 아나 알아 잠깐 들어봐. 어, 잠깐만 그거 불러. 어어탄 아, 토페 나나얼의 우리의 추억 우리의 만남. 아, 아 잠깐만, 아, 나 머리 쓰레 사착 스쳤는데. 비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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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옥. 아 알았어, 빗자깐자나올의 바람 기억. 정답. 아 아, 진짜 왜 바람? 아, 정말 좋아하는 아티스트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이런 아티스트가 있다는 걸 정말 찬양해야 됩니다. 바람 아, 기 이... 아, 진짜 잘 부를 것같아니 저요? 키 내리면 하면 될 거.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사랑, 그 영원. 너무 높아 이거 오래된 노래는 뭐예요? 오래됐어요? 음, 저것도 남자들이 많이 불러요 솔직히 이 노래 솔직히 띵곡이죠 스테인리에그의 오래된 노래 저, 저 엄청 좋아해요 모든 저섬타운 있던 여자분들이 노래방 가면 항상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 남자분들은 잘기억해놓세요 여자분들이 정말 이 노래 너무 좋아한다 근데 <laughs> 나는 좋아하는 거 노래 하나 있어 어떤 거? 메리미 여기 없나요? 지금 여기 안 보이거든? 근데 분명히 뭐, 있어 그러 이게 <laughs> 메리미는 무조건 있을 것 같았어 내가 아, 메리 미? 아니 아니 그 마크툽? 메리미어 얘들아! 들어봤다 응. 이거 들으면 난그방 생각난다 낭방 메리미 <laughs> 파는 건줄 알았어 낭방 메리미 알 <laughs> 그래 저게 없이 없거든 오늘 아 진짜 최고 청운 노래 중에는 진짜 제일 좋은 거 같아 이거는 뭐예요? 무드만 엄청 높은 거? 어. 살풀이 <웃음> <웃음> 노래예요 <laughs> 아씨 무드 달달한 노래라는 거겠죠? 느리고 잔잔한 노래? 들었을 때 어머 할수 있지만 누구나 쉽게 부를 수 있는 거 <laughs> 오빠 장범준 노래가 하나도 없다? 와 매섭다 솔직히 장범준 하나쯤 있을 것 같거든 여수 밤바다 이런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설마 있어요? 여수 밤바다? <laughs> 다른 게 있나 보다 처음엔 사랑이 <laughs> 또다시 영원해 버스크 버스크 노래? 보스카우스키 처음엔 사랑이었는데 장범준의 노래방에서 정답. <laughs> 나는 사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연구했지. 노래방에서 <laughs> 축제를 빌려 위에는 뭘까요? 발라드인가요 그러겠죠. 근데 이 노래는 본인이야 물론인데 떠버렸어. <laughs> 아, 아, 어 뭐야 너또 떠버렸어? 아 그렇, 너무 그렇게, 야 그렇게 사람 설레게 하지 말라니까? <laughs> 아 몰라. 아 요즘 그분 되게 유명해서 최준님 커피 한잔 할래요. 어디요 역시 무슨 노래인지 몰라요. 영화 어바웃 타임의 프로포즈 같은 그런 느낌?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고. 아, <laughs> 아 사람들은 아실 거야. 사람들은 아실 거야. 한국 아저 더맨이 노래를 부른 노래. 근데 그거는 힌트 드니까 너무 쉽다. BTS겠죠. BTS 빗땀 눈물 봄날. 봄날. 정답유지가 띄워 주시죠. 아, 아, 유지가 네. 아, 아, 아 유지가 진짜 아 진짜. 어아 근데 봄날 진짜 좋아요. 봄날은 아, 가사가 너무 좋아. 꽃이따 어, 들어봤던 맞다. 것 같아요. 야, 저는 정말 생각 안 하고 노래 듣긴 들었구나. <laughs> 나는 요즘 설레는 건 취기를 빌려. 너무 발라드보다는 적당히 달달한 노래가 더 설레요. 아 그래서 나는 취기를 빌려. 마음에 드는 분과 함께 노래방에 갔다 물어보면 좋을 것같아 상대방이 좋아하시는 노래가 있는지 물어보는 게 일단 제일 좋을 것 같고. 아무거나 좋다 하면은 풋풋한 느낌? 치기를 빌려 같은 풋풋한 느낌이 좋을 것 같고. 헤어지는 응. 날, 아니, 오늘. 이런 거. <laughs> 듣지만 이런 거 보는 <laughs> 어? 이런 거 절대 하지 말고 여자가 신고 가는 남자 노래방 리스트 알아보기 대성공